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 컬렉터를 위한 유튜브 채널 두두TV입니다. 검은 토끼 해가 밝았죠? 새해 첫 번째 전시로 스타트아트에서 진행 중인 송민호 작가님, ohnim 작가님의 개인전을 다녀왔습니다. 벌써 저는 송민호 작가님의 이런 개인전을 세 번째 방문을 하고 있어요. 스타트 아트 페어에서 진행을 했던 전시와 영국에서 진행을 했던 사치갤러리에서 했던 전시를 모두 다 다녀왔는데요. 이번에 세 번째 전시를 이렇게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위치는 정말 hot place 성수동에 있는 곳에서 진행이 되었는데요. 서울숲 근처니까 근처에 놀러 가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는 최근에 그림이었던 기린 그림부터 해서 그리고 예전 작품인 이런 표정 그림까지 모두 다 한 번에 통합되어서 전시 진행이 되었는데요. 기존에는 저도 전시를 보러 갔었지만 왜 기린을 그렸었는지에 관련해서 궁금증이 항상 있었거든요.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맞나요? 이게 이 플로우가 송민호 작가님이 굉장히 재밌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착안을 해서 기린이라고 하는 포인트를 잡아서 그림을 그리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방금 전에 나왔던 화면 같은 경우는 판화를 만들어서 제작 중이니까 비용이 너무 부담되시는 분들은 판화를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그림을 보게 되면은 기린의 목 부분이 잘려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송민호 작가가 가지고 있는 욕망의 크기, 그거를 목의 길이로 이제 비유를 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의 크기는 나도 추측이 안 될 만큼 굉장히 크다라고 해서 목 위에 부분을 그리지 않고 이렇게 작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판화에도 기린의 목 위 부분이 보이지 않죠? 그런 부분을 표현을 한 거라니까 한번 전시를 보실 때 한번 그 부분도 포인트로 잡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층으로 올라왔을 때는 이제 송민호 작가님의 이제 이런 표정이 담긴 그림들이 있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따로 작품을 판매하지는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작품을 구매하는 것보다는 그냥 방문해서 작품을 감상하는 형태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송민호 작가님이 올해 군대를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2년 정도의 공백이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2년 동안 볼 수 없는 전시니까 꼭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시 기간은 1월 15일까지라고 하니까 아직 좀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타이밍을 잘 맞춰가면은 송민호 작가가 직접 와서 이런 설명도 해준다고 하니까 타이밍을 한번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층에는 다양한 굿즈를 판매하고 있고 또 앉아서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까요. 서울숲에 들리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